당뇨 식단 잘못 관리하면 혈당이 오히려 더 오릅니다. 이 말에 공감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혈당을 잡으려고 좋다는 음식, 몸에 좋다는 영양제까지 이것저것 다 드셔보셨을 겁니다. 그런데도 혈당 수치는 좀처럼 내려올 기미가 보이지 않아 답답함을 느끼셨을 겁니다. 사실 이 모든 것이 헛수고였다고 말씀드리면 아마 충격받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무엇을 더 먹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피하고 어떤 방법으로 먹느냐에 있습니다. 저는 85살 내과 의사 조남식입니다. 지난 45년 동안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제 몸 또한 직접 실험대에 올려왔습니다. 당뇨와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을 가진 환자분들을 만나며 수많은 식단을 권하고 저 자신도 직접 실천했습니다. 어떤 식단은 효과가 있었고 어떤 식단은 오히려 부작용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이 모든 경험을 통해 저는 한 가지 확실한 결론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병을 이기는 음식은 특별하거나 비쌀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평범한 식재료들이 기적 같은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4가지 식재료는 동네 마트에서 1,000원이면 구할 수 있는 아주 흔한 채소들입니다. 이 채소들을 꾸준히 섭취하신 분들, 췌장이 다시 살아나고 혈당이 확실히 안정되는 것을 제 눈으로 직접 확인했습니다. 그분들은 고가의 영양제나 복잡한 식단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저 매일의 식사에서 이 평범한 채소들을 조금씩 더 챙겨 먹었을 뿐입니다. 혈당을 잡고 싶다면, 췌장을 살리고 싶다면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점심 어떤 음식을 드셨나요? 밥과 국, 그리고 반찬으로 이루어진 식사였습니까? 아니면 간단하게 떡이나 면 종류로 해결하셨나요? 여러분의 오늘 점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의 진료 경험이 여러분의 이야기에 공감할 수 있는 실마리를 찾게 해줍니다. 제게는 올해 74살이 된 여동생 말순이가 있습니다. 저희 3남매 중 막내라서 그런지 언제나 마음이 쓰이는 동생입니다. 말순이는 손주들 챙기느라 늘 바쁘다며 제때 식사를 챙겨 먹지 못하고 끼니를 대충 넘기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작년 건강검진 결과지를 받아든 말순이의 표정은 잔뜩 굳어 있었습니다.
당화혈색소가 7.1, 공복 혈당이 150 가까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당장 약을 먹어야 하는 수준이었습니다. 말순이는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오빠, 나는 밥도 거의 안 먹는데 왜 혈당이 이렇게 높게 나온 거야? 저는 말순이의 식습관을 꼼꼼히 물어보았습니다. 알고 보니 말순이는 밥은 적게 먹었지만 손주들 주려고 사다 놓은 떡과 빵, 과자 같은 밀가루 간식을 수시로 집어 먹고 있었습니다. 밥을 적게 먹으니 혈당이 오르지 않을 거라 생각했던 거죠. 저는 말순이에게 복잡한 식단 관리를 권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주 간단한 두 가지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첫째, 매 끼니 밥을 먹기 전에 시금치나 무 같은 채소를 먼저 충분히 먹어라. 둘째, 아침 공복에 청국장 환을 서너 알씩 꼭 챙겨 먹어라. 저는 동생에게 이 두 가지 작은 습관만으로도 분명히 변화가 생길 거라고 확신을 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의심하던 말순이도 저를 믿고 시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청국장 환을 챙겨 먹고 밥상에 무생채나 시금치나물을 꼭 올렸습니다. 그렇게 석 달이 지났습니다. 석 달 후 다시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본 말순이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당화혈색소는 5.8로 뚝 떨어졌고 늘 저릿저릿하던 손발 저림 증상도 거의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말순이는 저에게 고맙다며 눈물까지 글썽였습니다. 이처럼 혈당 관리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시 경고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드리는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도중에 영상을 끄시면 이 모든 이야기의 흐름을 놓치게 됩니다. 제가 드리는 핵심적인 정보와 실천 방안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식단을 바꾸어야 하는지 분명히 알게 되실 겁니다. 췌장을 살린 식재료 4가지. 첫 번째, 시금치. 혈당 부담을 낮추고 활용도 높은 기본 채소. 시금치는 우리가 흔히 먹는 나물 중 하나지만 혈당 관리에는 보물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시금치에는 비타민과 철분, 칼슘 외에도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섬유질이 많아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착한 채소입니다. 얼마 전 저에게 진료를 받으신 78살의 박정희 님이 생각납니다.
박정희님은 평소 당뇨 관리를 한다고는 했지만 식후 혈당이 늘 200을 넘나들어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혈당약을 드시면서도 늘 불안해하셨죠. 저는 박정희님에게 거창한 식단 대신 매 끼니마다 시금치를 꼭 곁들이라고 권했습니다. 시금치나물을 넉넉히 만들어두고 밥 먹기 전에 먼저 먹고 된장국에도 시금치를 듬뿍 넣어 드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박정희님은 제 말을 듣고 그대로 실천하셨습니다. 식전에 데친 시금치나물을 먼저 먹으니 포만감이 생겨 밥과 반찬 양이 자연스럽게 줄었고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석 달 후 박정희님의 혈당은 1.3이나 내려갔고 늘 무겁던 몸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기뻐하셨습니다. 시금치를 드실 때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시금치 자체는 혈당에 좋지만 양념이 지나치면 오히려 열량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참기름, 설탕, 간장을 과하게 넣지 마시고 소금 간은 최소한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점심 식사에 어떤 반찬을 곁들이셨나요? 만약 채소가 부족했다면 내일은 시금치를 꼭 밥상에 올려보시는 건 어떻습니까? 두 번째, 콩나물, 혈당 안정에 좋은 이소플라본 함유. 콩나물은 식물성 에스트로겐인 이소플라본과 항염 성분인 사포닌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소플라본은 인슐린의 작용을 돕고 사포닌은 염증을 줄여 췌장의 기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74살의 이춘자님은 혈당 관리가 잘 되지 않아 병원을 찾아오셨습니다. 식후 혈당이 늘 불안정해서 고민이 많으셨죠. 저는 이춘자님에게 콩나물을 활용한 식단을 권해드렸습니다. 식사마다 콩나물국을 끓여 드시고 콩나물을 삶아 나물로 만들어 드시거나 밥에 콩나물을 넣어 콩나물밥을 지어 드시도록 했습니다. 이춘자님은 매 끼니 콩나물을 챙겨 드셨고 식후 혈당이 안정되는 것을 스스로 느끼셨습니다. 콩나물밥을 드실 때 밥 양은 조금 줄이고 콩나물을 더 많이 넣는 방법으로 실천하셨습니다. 콩나물의 풍부한 섬유질이 혈당 흡수를 늦춰주었기 때문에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을 수 있었던 겁니다. 콩나물을 드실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콩나물 비빔밥을 해 드실 때 고추장이나 참기름을 너무 많이 넣으면 오히려 칼로리와 당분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양념은 최소화하고 재료 본연의 맛을 즐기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점심에는 어떤 반찬이 가장 많으셨나요? 콩나물 무침이 있었다면 아마 잘 챙겨 드신 겁니다. 세 번째, 무, 포만감, 수분, 위장 건강까지 챙기는 뿌리식품. 무는 흔한 뿌리 채소이지만 그 효능은 결코 흔하지 않습니다. 무에는 위 점막을 보호하는 뮤신과 소화를 돕는 에스테라제 같은 소화 효소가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당뇨 환자분들이 자주 겪는 소화 불량과 속쓰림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수분이 많아 포만감을 주어 식사량을 줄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80세의 김영래님은 늘 식후 복부 팽만감과 속쓰림으로 힘들어 하셨습니다. 식사만 하면 배가 더부룩하고 불편해 혈당 관리도 소홀해지셨죠. 저는 김영래님에게 무를 적극적으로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매 끼니 무생채를 조금씩 곁들이고 동치미를 담가 드시라고 했습니다. 김영래님은 제 조언을 듣고 무를 꾸준히 드셨습니다. 무생채의 아삭한 식감이 식욕을 돋우는 동시에 포만감을 주어 식사량이 자연스럽게 줄었고 식후 더부룩함도 사라졌습니다. 소화가 잘 되니 혈당도 급상승하지 않았고 몸이 한결 가볍다고 하셨습니다. 무를 드실 때 꼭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무를 절여서 만드는 절임류 반찬은 염분과 당분이 많아 가급적 피하셔야 합니다. 생으로 얇게 썰어 드시거나 국이나 찌개에 넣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점심 반찬에 무가 올라왔었나요? 만약 없었다면 오늘 저녁 식탁에 무를 올려보시는 건 어떻습니까? 네 번째, 청국장, 인슐린 분비와 장 건강 두 마리 토끼. 청국장은 콩을 발효시켜 만든 음식으로 발효 과정에서 생긴 유익균과 단백질 분해물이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또한 장 건강을 개선하여 영양소 흡수를 돕고 변비를 해소하는 데도 좋습니다. 82세의 유순복님은 매일 아침 높은 공복 혈당으로 인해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혈당약을 먹고도 좀처럼 잡히지 않는 공복 혈당 때문에 힘들어 하셨죠. 저는 유순복님께 아침 공복에 청국장 환을 드셔보라고 권했습니다. 청국장의 유익균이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인슐린 분비를 돕는 역할을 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유순복님은 제 말을 듣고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청국장 환을 서너 알씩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쯤 지나자 유순복님은 혈당이 안정되는 것을 느끼셨습니다. 공복 혈당이 130에서 110으로 내려갔고 고질병이었던 변비까지 해결되어 몸이 가볍다고 기뻐하셨습니다.
청국장을 드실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청국장을 찌개로 드셔도 좋지만 찌개를 끓일 때 너무 오래 끓이면 유익균이 사라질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가급적이면 생청국장이나 청국장 환 형태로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청국장 점심상에 자주 오르시나요? 당뇨 식단에서 놓치기 쉬운 4가지. 첫째, 체질에 맞지 않는 음식은 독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에 좋다는 말만 듣고 무조건 따라 하십니다. 그러나 의학적으로 가장 중요한 기준은 나에게 맞는 음식인가입니다. 저는 지난 45년 동안 수많은 환자들의 식습관을 상담해 왔습니다. 정말 건강하신 분들도 음식 하나 잘못 드셔서 복통, 설사, 두드러기 같은 반응을 겪는 걸 여러 번 봤습니다. 특히 견과류나 유제품, 특정 채소 같은 것은 개인차가 큽니다. 어떤 분은 두유만 마셔도 속이 불편하고 어떤 분은 토마토를 먹으면 피부가 가렵다고 하십니다. 저희 환자 중 69세 박영희님은 양배추가 좋다고 들어 하루 한 접시씩 드셨는데 오히려 속이 불편하고 가스가 차 혈당이 더 불안정해졌습니다. 결국 중단하고 나서야 안정을 찾았습니다. 음식을 먹고 나서 배가 더부룩하거나 속이 답답하거나 유독 피곤함이 느껴지면 그건 우리 몸이 보내는 경고입니다. 당뇨에 좋다는 말만 믿고 억지로 먹는 건 오히려 병을 키울 수 있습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좋은 음식은 내 몸이 편안하게 받아들이는 음식이다. 여러분은 혹시 오늘 점심 중 드신 음식 중에서 속이 불편했던 게 있으셨나요? 있었다면 단순한 위장 트러블이 아니라 그 음식을 당분간 쉬라는 몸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음식에 대한 내 몸의 반응을 관찰하고 조절하는 습관, 그것이 고가의 영양제보다 훨씬 효과적인 혈당 관리법입니다. 둘째, 식사 순서만 바꿔도 혈당은 달라집니다. 우리 식사 문화에서 가장 흔한 습관은 밥부터 먹는 것입니다. 어르신들은 밥심이라 하시지만 당뇨 관리에는 오히려 독이 되는 습관입니다. 밥이나 빵 같은 탄수화물은 섭취 즉시 포도당으로 분해되어 혈액 속으로 흡수됩니다. 그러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췌장은 인슐린을 쉴 틈 없이 분비하게 되죠. 이 과정이 반복되면 췌장은 지치고 결국 인슐린 저항성이 생깁니다.
하지만 식사 순서만 바꿔도 그 결과는 놀라울 정도로 달라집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채소 먼저, 단백질 다음, 밥은 마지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드시면 식이섬유가 당 흡수를 늦춰주고 단백질은 포만감을 줘 밥을 많이 먹지 않게 됩니다. 실제로 72세 장재호님은 평소보다 밥을 3분의 2만 드시고도 포만감이 좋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낯설지만 1, 2주 지나면 익숙해지고 혈당도 안정됩니다. 이 식사 순서법은 당뇨 환자뿐 아니라 고혈압, 고지혈증 비만 관리에도 효과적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점심 어떤 음식부터 드셨나요? 혹시 밥이나 국을 먼저 드셨다면 내일은 채소 한 젓가락부터 시작해 보시길 권합니다. 작은 순서 하나 바꿨을 뿐인데 혈당 변화가 분명히 생길 겁니다. 셋째, 조리법 하나로 당지수가 달라집니다. 같은 재료도 조리법에 따라 우리 몸의 반응이 크게 달라집니다. 대표적인 예가 감자입니다. 감자를 삶아 먹으면 혈당 지수가 60 이하로 낮은 편이지만 감자튀김은 90 이상으로 급등합니다. 조리 과정에서 수분이 빠지고 기름이 흡수되며 흡수가 빨라지는 구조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이 원리는 다른 채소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시금치나 콩나물도 볶거나 튀기면 기름이 흡수되어 칼로리와 당 흡수 속도가 함께 올라갑니다. 반면 살짝 데쳐서 무침으로 먹으면 섬유질이 유지되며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가 유지됩니다. 또한 조리할 때 양념 사용량도 중요합니다. 우리 어르신들 대부분 반찬은 싱겁게 하시지만 간장, 고추장, 설탕, 소금은 조금만 넣어도 전체 나트륨이나 당분 섭취량이 크게 늘어납니다. 특히 된장국이나 나물무침도 양념을 많이 넣으면 오히려 짠 반찬이 됩니다. 77세 이정자님은 평소 된장찌개를 자주 드셨는데 국물까지 다 드시니 혈압이 잘 안 내려간다 하셨습니다. 제가 된장찌개는 건더기만 드시고 무나 콩나물은 데쳐서 간단하게 무치시라고 조언드린 뒤 혈압과 혈당 모두 안정되셨죠. 오늘 점심 반찬 중 가장 짜거나 자극적이었던 음식은 무엇이었나요? 혈당도 중요하지만 짠 음식은 혈관을 더 빨리 망가뜨립니다. 가급적 데치고 찌는 조리법, 최소한의 양념으로 조리하는 것이 혈당 관리에 훨씬 좋습니다. 넷째, 공복 혈당 관리는 포만감 유지에서 시작됩니다. 공복 혈당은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하루 전체 혈당 흐름의 출발점입니다.
아침 혈당이 높으면 그날 하루 종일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밤사이 간에서 포도당이 방출되는 양이 많거나 새벽에 배고픔으로 간식을 드시는 분들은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공복 혈당이 불안정한 분들 대부분은 새벽이나 아침에 공복감을 심하게 느낍니다. 이때 아무 준비 없이 빵, 과자, 바나나 같은 당지수가 높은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갑자기 솟구칩니다. 이게 반복되면 췌장은 더 지치게 되고 인슐린 저항성도 높아집니다. 이럴 때 활용할 수 있는 식재료가 바로 청국장입니다. 아침에 환 형태로 청국장을 10알 정도 섭취하면 유익균과 단백질이 공복감을 잡아주고 식사량도 자연스럽게 줄게 됩니다. 실제로 80세 김순덕님은 아침마다 청국장을 드신 후 간식이 뚝 끊기셨고 혈당도 30 가까이 안정되셨습니다. 또한 무나 콩나물처럼 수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재료도 공복감을 잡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침에 국물 한 술, 데친 채소 한 젓가락이 그날의 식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죠. 점심 이후 가장 허기를 느꼈던 시간대는 언제였나요? 그때 어떤 음식을 드셨는지도 떠올려 보세요. 빵, 떡, 과자 대신 삶은 계란, 방울토마토, 삶은 무 한 접시 같은 포만감 있는 간식을 준비해 두는 것. 그것이 혈당 폭주를 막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이 네 가지는 당뇨 식단의 기본이지만 의외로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십니다. 체질 확인, 식사 순서, 조리법, 공복 포만감 유지. 이 네 가지를 오늘부터라도 하나씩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당뇨 식단은 특별할 필요 없습니다. 다만 똑똑하고 꾸준해야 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시금치, 콩나물, 무, 그리고 청국장. 이 네 가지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평범하고 값싼 식재료입니다. 하지만 이 재료들은 꾸준히 먹으면 여러분의 췌장을 살리고 혈당을 확실하게 안정시키는 놀라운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금치는 풍부한 섬유질로 포만감을 주고 항산화 효과로 췌장을 보호합니다. 콩나물은 식물성 에스트로겐과 사포닌이 인슐린 작용을 돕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무는 소화 효소가 풍부하여 위장 건강을 지키고 풍부한 수분으로 포만감을 주어 과식을 막아줍니다. 마지막으로 청국장은 발효 과정에서 생긴 유익균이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장 건강까지 챙겨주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줍니다.
하지만 아무리 이런 좋은 음식을 먹어도 잘못된 식습관을 고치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저는 지난 45년 동안 수많은 당뇨 환자들을 진료해 왔습니다. 혈당이 잘 조절되지 않는 분들의 식단을 살펴보면 꼭 빠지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흰 쌀밥, 흰 밀가루, 설탕, 떡 같은 음식들입니다. 편하고 맛있지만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주범이죠. 혈당 조절은 단순한 숫자 문제가 아니라 삶의 습관 문제입니다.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고 얼마나 꾸준히 실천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저는 올해로 85이 되었습니다. 매일 진료실에 앉아 환자들을 만나는 것이 제 하루의 일과입니다. 많은 분들이 제게 건강 비결을 물어보십니다. 저는 항상 똑같이 대답합니다. 매일의 식사에서 작은 실천 하나라도 꼭 지키는 것, 그것이 전부입니다. 시금치를 조금 곁들이는 것, 무를 생으로 깎아 먹는 것, 청국장 환을 공복에 몇 알 먹는 것. 그렇게 별것 아닌 작은 행동들이 쌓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모두 다 실천하려 하지 마십시오. 딱 한 가지만 오늘 저녁 식사부터 바꿔보시길 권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 반찬으로 무생채 하나 추가해 보는 것, 그것만으로도 시작은 충분합니다. 혈당 조절이 실패했을 때의 고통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손발이 저리고 시야가 흐려지고 심장과 신장 기능이 나빠져 투석까지 받게 된 분들을 너무나도 많이 보았습니다. 작은 상처가 덧나고 회복이 더뎌지며 감염 위험이 커져 외출도 꺼리게 되고 사람 만나는 것도 조심하게 됩니다. 심하면 가족과의 식사도 꺼리게 되고 간식 하나 먹으면서 죄책감을 느끼는 삶이 됩니다. 당뇨는 단지 혈당 수치의 문제가 아니라 삶 전체의 질을 무너뜨리는 질환입니다. 반대로 올바른 식습관을 꾸준히 실천한 분들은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가십니다. 손발 저림이 사라져서 다시 걸음을 떼고 맑아진 눈으로 손주의 얼굴을 더 선명히 보게 되고 무거웠던 몸이 가벼워지며 산책도 다시 시작하십니다. 식사 자리에서 가족들과 함께 음식을 나눌 수 있다는 행복. 그것이 바로 혈당 조절의 진짜 보상입니다. 좋은 식습관은 단지 건강을 위한 노력이 아니라 삶의 기쁨을 되찾는 길입니다. 선생님, 그렇게 매일 어떻게 해요? 너무 귀찮고 피곤해요. 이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저는 늘 이렇게 답합니다. 완벽하게 하려 하지 마십시오. 그저 매일 조금씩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해보세요. 우리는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오늘보다 내일이 조금 더 나아지는 식사를 만들어가면 됩니다.
마트에서 시금치 한 단 사는 일, 무 하나 깎아 반찬으로 곁들이는 일, 아침 공복에 청국장 한 몇 알 챙겨보는 일. 이런 작고 단순한 실천이 결국 여러분의 췌장을 살리고 혈당을 지켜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혈당을 5분 만에 안정시키는 아침 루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간단하지만 꾸준히 하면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는 생활 습관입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오늘 점심에 어떤 음식을 드셨나요? 그리고 오늘 이야기한 내용 중 가장 먼저 줄이고 싶은 식습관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경험을 바탕으로 도움드릴 수 있는 조언을 정성껏 드리겠습니다.